팔월 십칠일 화요일 매일성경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만민이 경배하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의 제목은 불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이사야서 마지막 부분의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실 것입니다. 불은 하나님의 현현을 알려주는 외적 표시입니다. 그리고 불이 모든 것을 태우듯 하나님의 심판에는 예외가 없고 단호하게 임할 것입니다. 회오리 바람으로 표현된 수레는 막강한 공격력을 지닌 병거를 의미하며 혁혁한 위세와 맹렬한 화염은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노여움과 책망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나옵니다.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혈육, 즉 모든 민족을 대상으로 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칠 절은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심판의 대상임을 말씀합니다. 십칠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며 몸을 깨끗하게 하고 이교 제사를 바치는 동산으로 들어가서 우상을 가운데 놓고 둘러서서 돼지고기와 부정한 짐승과 쥐고기를 먹는 자들은 모두 다 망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시다. 스스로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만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의 모습 같습니다. 그러나 거룩하고 정결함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준비가 아니라 우상을 섬기기 위한 준비라면 이 역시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십팔 절 상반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지금 읽은 십팔 절 앞부분은 십칠 절에 연결해서 읽어야 합니다. 거룩과 정결한 모습만으로는 우상숭배의 죄를 가리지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뿐 아니라 생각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도 예배나 기도와 묵상, 그리고 구제와 선행과 같은 종교 활동으로 혼합주의와 세속주의에 물든 우리의 허물을 가릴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속히 삶의 중심축을 하나님께로 옮겨야 합니다. 두 번째 단락의 제목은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십팔 절 하반절에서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때가 이르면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모든 혈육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보이시려고 불러 모으시는 다양한 민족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십구 절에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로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십육 절에서 하나님 심판의 대상인 모든 혈육에서 살아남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도피한 자들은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기 위해서 뭇 나라로 파송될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은 도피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하나님께 예물로 드려질 것입니다. 이들이 예물로 드려진다란 것은 인신제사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흠없는 정결한 존재로 변화되었다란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전해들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어 구원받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이스라엘의 형제라고 부르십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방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도 놀라운 이야기인데 하나님은 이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뿐 아니라 성막 봉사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레위 지파가 전담을 했는데 장차 이방인들이 이 일을 감당할 것이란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의 제사를 이방인들이 주도한다란 의미가 아니라 복음을 전해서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란 개념에서 제사장 직분에 관한 예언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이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재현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왕의 권위를 가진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또 다른 이방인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구원받은 이방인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봅시다. 우리는 혈통적으로 이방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빛을 통해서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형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음을 뜻합니다. 제사장은 가장 좋은 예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바칠 최고의 예물은 이십 절 말씀처럼 복음의 빛을 통해 하나님께로 인도한 한 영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제사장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단락의 제목은 예배하리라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존재하는 것처럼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들도 항상 하나님 앞에 있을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지속적인 보호와 돌봄에 대한 약속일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구원받은 모든 혈육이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예배드림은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면서 동시에 구원받음의 표지입니다. 예배드림이 성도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모일 수 없는 환경에서도 예배를 소홀히 여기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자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면서 끝이 납니다. 이십사 절은 하나님 예배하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의 최후의 모습인데 새번역 성경이 훨씬 생생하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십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나를 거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다. 그들을 먹는 벌레가 죽지 않으며 그들을 삼키는 불도 꺼지지 않을 것이니 모든 사람이 그들을 보고 소름이 끼칠 것이다. 이십사 절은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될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은 우리들의 나태한 심령을 새롭게 깨어나게 합니다. 이것이 이사야서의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말씀이 반복해서 나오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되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늘 깨어서 바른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아시기 때문에 종교 행위로 포장된 거룩과 정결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감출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가장 귀한 예물은 복음의 빛으로 하나님께로 인도한 한 영혼입니다.
예배드림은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면서 동시에 구원받음의 표지입니다. 모일 수 없는 환경 속에서도 예배를 포기하지 맙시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늘 깨어서 바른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소서.